정견. 여러분, 정견이란 내 마음을 빠진 상태에서 보는 겁니다. 여러분들이요, 뭔가 볼 때 실제로 뭔가 볼 때요, 마음 없이 먼저 봐요. 여러분 느낄 때 보고 나서 어쩌고 저쩌고 하지. 안 그래요? 마음 없이 먼저 본다고. 그럼 마음 없이 본 상태에서 마음이 척 들러붙어가지고 뭐 이건 저떻고 저건 저떻고. 그래서 제가 여러분에게 말씀드렸잖아요. 나 자신에게 정견을 하고 있는 참나도 나잖아. 그러니까 나 자신에게 너 이거 네 감정에 의해 그렇게 보는 거 아니야? 똑바로 보고 있어 라고 자꾸 물으라고. 참나는 누구를 돕는다? 내 마음을 돕는다. 내가 기분 나쁘면 확 가슴이 답답하고 기분 좋으면 확 이러는 건 다 누가 해? 참나가 한다고 그랬잖아요. 내 마음을 도와서. 근데 왜 내 마음이 지금 저걸 정견을 하고 싶다고, 있는 그대로 똑바로 보고 싶다고, 난 감정을 빼고 한번 있는 그대로 보고 싶다고 라고 왜 안 하냐고. 왜? 그거를 마음으로 원하시라고요. 나 이거 잘못 보고 있는 거 아니야? 다시 보자. 난 이거 잘못 보고 있는 거 아니야? 아이를 상대할 때도 그래요. 내가 내 마음대로 얘가 안 했어. 나는 뭐 우리 딸에게도 그래요. 내가 이렇게 보면 딱 어떤 때는 제 마음이 이렇게 바로 알아차려져요. 제가 내 말을 안 듣는다고 내가 기분이 나빠졌군. 알아차려져요. 안 알아차려져요? 근데 이걸 안 알아차리시는 분들은 어떤 상태인 줄 알아요? 저 새끼가 어떻게 저따구야 이렇게 나간다고. 근데 우리는 도를 배우는 사람들이잖아요. 그럼 도를 배우는 사람들이니까 어? 내가 순간 나를 본다고. 저렇게 하는 게 내가 내 말 안 들으니까 기분이 더럽게 나쁘군. <laughs> 이렇게 바로 알아차려. 그러니까 지금 내가 이 기분 나쁜 티를 내는 건 잘못일 수 있다. 이건 내 감정이잖아. 쟤는 어떤 상태인지는 내가 다시 봐야 돼. 다시 봐야 돼. 쟤가 어떤 상태인지는. 나는 내 기분에 저런 말이 내 귀에 거슬렸어. 딴 거는 귀에 안 거슬렸는데 그 말은 귀에 거슬렸어. 그래서 기분이 나빠졌어. 그런 것도 많아요. 여러분 그런 거 없어요? 말하다 보면 어떤 사람이 그냥 계속 말했는데 그 사람은 그거에 트라우마가 있어. 그럼 그거 트라우마고 이 사람이 슬쩍 얘기했는데 막 자기는 길길이 뛸 수도 있어. 안 그런가요? 그럼 그 사람이 그러라고 그랬어. 자기가 혼자 그러는 거야. 그런데 또 거기에 핑계와 변명이 얼마나 대단한지 알아요? 남들에게 말할 때는 아이고, 제가 나, 어? 내가 화를 낼 수밖에 없는 상황을 제가 만들었어 라고 표현하고 있어. 이러니까 내가 화를 낼 수밖에 없잖아. 이렇게 말하고 있다고. 아니, 저는 상대가 화 안 나게 했나? 자기는 안 그랬어? 상대가 더 많이 참고 있었을지 어떻게 알아? 특히 우리 부모는 그래. 엄마들 특히 그래. 가끔 아빠도 그래. 잔소리가 너무 많아. 노파심에 자기 걱정해. 걔는 그런 걱정이 듣는 게 아니라고. 여러분 자기 자신의 가치를 막 떨어뜨리고 있다고.
자식에게 난 노파심에 한마디 한 게 내 가치를 쟤한테는 막 푹 떨어뜨려요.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해요? 여러분은. 여러분에게 맨날 노파심에 엄마가 나 이것도 잘못해라 뭐 이것도 해라. 아, 알았어 엄마. 이렇게. 어떠세요? 누가 그렇게 잔소리를 옆에서 다다다다 해. 그 사람 귀해지나요? 자, 잔소리를 엄청나게 나한테 쏟아붓고 노파심에 걱정이 대단히 많아서 나한테 잔소리를 퍼붓는다. 여러분, 여러분에게 귀한 사람이 될 수 있습니까? 안 되잖아요. 왜 내 가치를 그렇게 떨어뜨리는 거지? 자식에게? 해줄 건 다 해주고. 안 해주기나 했으면 또 말도 안 해. 걱정은 걱정대로 하고 해주기도 밥도 먹여주고 키워주기도 하고 교육도 시켰잖아. 어떻든. 근데 왜? 왜 내가 무시당해? 뭐 때문에? 뭐 때문인 것 같아? 내가 내 가치를 떨어뜨린 것 때문에. 걔가 무시하는 이유는 오로지 내가 내 가치를 떨어뜨린 거예요. 내가 어떻게 하는 방법을 모른다. 그것도 이치가 있는데 그 이치가 있는 거예요. 내가 존중받고 상대도 나를 존중하고 나도 상대를 존중하는 어떤 이치가 있다고요. 그게 인간관계의 마음의 이치가 있어요. 마음의 성품의 이치가 있다고요. 내가 서로 존중하면서 살아갈 이치가 있어요. 그 진리가. 근데 그거를 알아야지. 그걸 내가 모르니까 그냥 무지해서 나는 내가 하고 싶은 대로 해놓고 하고 싶은 대로 한 대가가 무시당하는 거예요. 하고 싶은 대로 해야 돼요. 마음을 관리하고 조절해야 돼요. 네, 맞습니다. 내가 하고 싶은 대로 하면 안 돼. 하고 싶은 대로 하는 건 노래방 가서 노래 소리 크게 지르고 노래 아 답답하다 하고 싶은 대로 하고 싶다 이렇게 아 그러면 안 된다 이러면서 노래 부르세요. 그러면 내가 무시당하고 나는 아 내 가치가 떨어진다. 나 가치 떨어지는 건 또 하고 싶은 거 하는 것보다 내 가치가 저게 이씨 내 가치를 저 밑바닥으로 보는 그게 더 싫다. 안 그렇습니까? 자, 여러분들은 하고 싶은 걸 하고 가치 떨어지게 바닥으로 살고 싶습니까? 나는 하고 싶은 거 조절하고 관리하면서 귀한 사람으로 스스로도 귀하고 상대에게도 귀한 사람으로 살고 싶습니까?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. 감사합니다.